산 곳곳이 하얀 눈으로 뒤덮인 한라산. 정상에 오르자 백록담 분화구가 장관을 드러냅니다. 가지마다 하얀 눈이 내려앉은 구상나무 군락은 신비로운 자태를 뽐냅니다. 탐방로 주변에는 안내 표지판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일 미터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 많은 눈이 내리면서 두 달 가까이 통제됐던 한라산 정상이 개방됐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칠일 폭설로 통제된 이후 오십여일 만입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찾아온 탐방객 천 명은 오랜만에 개방된 한라산의 설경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오는 내내 너무 힘들고 <laughs> 아, 내려갈까? 이 생각도 했는데 어, 너무 뿌듯하고요.
정상까지 네 시간여, 눈길 산행이어서 힘은 더 들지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듭니다.
친구랑 이제 올해 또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한라산 올라오기를 하게 됐는데 좀 눈이 많이 쌓여서 오는 길은 조금 험난했지만 오고 나니까 자연도 멋지고.
올겨울 유난히 많은 눈이 내려 순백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한라산. 기온이 오르면서 정상부로 향하는 탐방로는 순차적으로 개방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